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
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. 허경영 본자라고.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. 와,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. 여러분도 그렇죠?
내가 오죽했으면 행주산성에 그 무거운 권율 장군의 갑옷을 입고 그 내가 등장해서 내가 이 나라를 지키겠노라 일본 사람 그냥 칼로 모가지를 베고 그 영상 한번 띄워봐. 그거.
장군 납시오!
내가 이 갑옷 들고 있지. 이게 투구야. 이게.
장군!
요게 투구에 들고 있는 게 이게 로마 투구 비슷하죠? 어?
장군! 장군!
앉자마자 이게 뭐야?
큰일 났사옵니다.
<laughs>
지금 수백만의 왜군이 성벽 바로 앞까지 나와서 합니다.
허허, 이를 어찌하면 좋단 말이오, 장군. 그러게 말이오.
빨리 물리치도록 해라.
알겠습니다. 출전 준비를 하라!
장군 같지 않나? <laughs> 바짝 찍어. 가까이 찍어. 아, 잠깐, 잠깐. 그 아까 조금 전에 그 처음에 내 앉아 있는 거 해봐. 요게 성 같지? 요 성. 그지? 성에, 아, 실제 전쟁 때 이 성에 앉아서 직접 호령하는 거야. 이거 한번 비춰봐. 요 보이죠? 요거. 요게 투구야. 투구. 이거 쓰면 진짜 더워. 이게 투구가 엄청 덥죠, 이봐요. 이게다가 요게 로마, 요 머리 위에 또 이렇게 높이 올라가 있죠. 아주 이 투구가 상당히 이 사진이 멋있죠? 에? 내가 이 소리 지르는 거야. <laughs> 패션이 멋있잖아. 아, 이게 이 책상이 없었으면 보기가 더 좋았을 텐데. 전면으로 서 있죠? 그리고 이게 산성이 있고 그날 구름도 마치 이게 사진이 멋있잖아. 이게 뒤에 배경 사진이지만 구름을 쏙 띄워놔서 아주 여기 장군일이 앉아있는 폼도 괜찮죠? <laughs> 재밌지 않아? 야, 북소리 나오게 해봐, 북소리.
이게 꼭 전쟁터 같은 분위기야. 이게 깃발들이 있죠, 이게. 이 깃발 중에 이거는 우리가 갖다 놨 깃발들 이런 거는 다 많이 갖다 놨죠.
<laughs> 네 놈이 바로 조선의 허장군이구나. 뭣들 하느냐? 이놈들의 목을 전부 다 치고 다 죽여라! 가자! 야! 야! 야!
너희 목을 내가 치겠노라!
장군! 승리를 감축드리옵나이다! 와!
이 나라는 내가 지키겠노라!
와!
네. 아주 조선시대로 돌아간 것 같죠? 이 나라를 내가 지키겠노라! 재밌죠? 우리 이거 이 사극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아. 에? 내가 이 나라를 지키겠노라. 이거를 그 단상에 캐치프레이즈로 올려놨어. 내가 이 나라를 지키겠노라. 이거 봤어요? 봤죠? 이 갑옷이 광이 나지. 광이 번쩍번쩍 비들처럼 나죠? 이거 이 배경이 성하고 이 배경이 멋있는 거야. 이거 완전 조선시대 때 행주산성을 그대로 만들어 놓은 거야. 잘 만들었죠? 이런 거는 잘 만들었어. 이 그림을 우리가 구한 거야. 구해가지고 해놓은 거야. <laughs> 산성 같죠? 어마어마, 이거 뭐 갑옷에 빛이 번쩍번쩍하죠? 이게 노쇠라서 그래. 뭐 갑옷이 사람 하나 무게야. 저걸 짊어지고 말을 타니까 말이 휘청거려. 그 옛날 장군들이 저거 말 타면 말이 엄청 무게를 받아. 갑옷이 내 몸무게야.
그걸 짊어지고 말 위에 올라타니까 말이 비틀거려. 그리고 그냥 내 몸만 있으면 몸이 괜찮은데 갑옷을 무겁게 입고 말을 타니까 몸이 더 흔들려. 한쪽으로 할 때 말이 이렇게 휘청거리니까 무게가 있으니까. 몸이 가벼울 때는 그냥 갑옷을 안 입으면 안 넘어져. 다리 힘만 주면은 딱 있는데 이것은 갑옷이 무거우니까 한쪽으로 쏠려. <laughs>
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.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족 살림 좋아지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. 기호 8번 허경영.